안녕하십니까, 원사이클대구 매니저 정군입니다. 어, 오늘 저거 피직에서 나온 triathlon 신발이 있어서 가지고요, transiro 한번 볼까 하거든요. 어, 피직에서 이번에 새로 나오는 신발인데요. 디자인이 일단 압도적으로 기존에 나왔던 철인 신발보다 많이 이뻐요. 이뻐서 손님들이 아니면 동호인들이 많이 찾을 것 같습니다. 한번 박스 개봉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두둥. 어, 이거 무슨 디자인이죠? 도로, 도로 모양이네요. 흰색 선 있고 사이클을 타고 제대로 한번 달려보자, 뭐 이런 느낌인가요? 자, 자, 드디어 개봉하겠습니다. 피직에서 나온 transiro R 포라는 모델이고, 제 이제 transiro 라인 중에는 어, 밑에 급이에요. 밑에 급이고, 어, 지금 보니까 여기 통풍이 이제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요. 잘 보이나요? 메쉬 소재로 되어 있고, 하단을 보니까 여기 앞에 이렇게 통풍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뒤로 바람이 나와서 안쪽에 이제 음, 발을, 발에 이제 습기를 빨리 제거를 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음, 안에도 한번 보겠습니다. 음, 내부에 보면 요렇게 매듭이 이렇게 차이가 있긴 있어요. 요렇게 박음질이 요렇게 분리가 되어 있긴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요 끝부분이, 어, 이 여기 발목을 감싸는 요 부분이 되게, 어, 이렇게 부드러운 재질이라서 여기 맨발로 신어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 발등에 대이는 이 부분도 아주 부드럽거든요. 그리고 여기와 여기의 요 매듭 부분이 안쪽에서는 이렇게 박음질 같은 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냥 차이만 나기 때문에 맨발로 신기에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깔창도 있고요. 사십사 사이즈. 어휴, 발이 크네. 도둑발이다. 음, 요거는 이제 기존에 나온 철인 신발들을 보면 이게 찍찍이가 벨, 이 벨크로가 반대로 이렇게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요즘은 이렇게 일반적인 신발의 벨크로처럼 정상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는 글쎄요, 이게 써보시면은 뭐가 빠른지 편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 기존에 게 한번 보면 이게 이제 지로에서 나온 신발인데 이렇게 벨크로가 반대로 되어 있어요. 반대로 되어 있어서 쓰고 바로 벗게, 발을 바로 벗게 되어 있었는데, 얘는 어, 반대가 아니고 이제 똑바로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걸 딱 들시면은 이렇게 고정이 되어서 발을 빼기가 쉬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후크가, 고리가 하나 있어서 재질도 되게 좋네. 부드럽네요. 고리가 있어서 신발을 신고 벗기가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쁘네요, 아주. 여기도 구멍이 통풍구가 있고, 그 다음에 밑에 보면 carbon injected, 카본이 그냥 들어있다. 백 퍼센트 카본은 아니다. 뭐 이런 거네요. <laughs> 네, 이쁩니다. 파워 스트랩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네요. 피직 transiro, 성능도 성능이지만 디자인에서 아주 마음에 들어서 사랑을 많이 받을 것 같네요. 철인 우리 선배님들한테, 동호인분들한테. 이직 이상으로 이제 피직 트란시로에 대해서 한번, 알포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어, 올 시즌에 많은 동호인분들이 어, 경기장에서 신고 다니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이상 매니저정군이었습니다.